안녕하세요 여러분. 아 그거 노잉댓입니다. 오늘은 생활 속 실속정보 첫 번째 시간으로 지난 오월에 시행된 전동 킥보드 법 개정에 대해 알아보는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. 전동 킥보드는 개인형 이동장치 중 하나로 전기를 동력으로 하여 한 명의 사람을 운송하기에 적합하게 제작된 이동장치를 말합니다. 예전에 비하면 전동 킥보드를 타는 사람들이 부쩍 많아졌는데요. 새로운 교통수단으로 각광받고 있는 전동 킥보드. 지난 오월 십삼일부터 도로교통법 규정이 변경되었는데 그 중에 전동 킥보드에 관련한 내용을 간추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새롭게 적용된 전동 킥보드 규정 중 주요한 사항을 안내드리면 원동기 면허 이상 유효한 면허 보유, 어린이 운전 시 보호자 처벌, 동승자 탑승 금지, 안전모 착용, 등화장치 작동, 가로 약물 등 운전금지, 음주운전 금지, 자전거 도로 또는 도로의 가장자리 주행 등입니다. 앞서 설명드린 전동 킥보드 개정법은 시행일인 오월 십삼일부터 약 한 달간 계도기간을 거쳐 유월 십이일부터 적용이 되었습니다. 개정된 내용을 꼼꼼하게 확인하셔서 전동 킥보드를 안전하게 이용하시고 모두가 안전해질 수 있도록 법을 준수하고 실천해 나가길 응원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생활 속 실속정보 첫 번째 시간으로 지난 오월에 시행된 전동 킥보드 법 개정 영상을 함께 하셨습니다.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